너무 나이에 개의치 않아도 괜찮습니다. 오십 년 동안 치과 기공실을 운영했던 어느 한 분이요, 아, 은퇴를 이제 한 다음에 좀 편안한 여생을 보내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또 이분은 당뇨도 있고 또 심장수술까지 해가지고 아, 이제는 완전히 모든 걸 다 끝내야 되겠다 이렇게 에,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아, 수단 출신의 어느 젊은 아, 난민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분이 자기의 삶을 바꾸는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. 이분이 그 수단 난민 가운데 다섯 명을 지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. 그리고는 이 젊은 수단 아, 남자들에게 더 아, 이 사람들을 알게 되면서 아, 이 사람들이 의사나 치과 의사의 진료를 평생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누군가가 아, 그 성경에 고린도전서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는다라는 그 구절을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분이 그 말씀을 마음에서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수단에 있는 그 예수 믿는 어, 사람들, 그리스도인들을 그 진료를 받지 못하고 어, 그래서 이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고는 자기는 하나님이 에, 자기에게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. 하지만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일까요? 이분은 나이도 많고 이제는 건강도 별로 좋지 않았어요. 그렇지만 수단에 의료센터를 설립할 수 있는 가능성 등에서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조금씩 하나님은 필요한 사람들과 또 필요한 자원들을 모아주셨어요. 마침내 이천팔 년에 Memorial Christian 병원이라는 이 병원을 개원하게 됐다고 합니다.
그 이후로 아프거나 또 다친 수많은 환자들이 거기서 치료를 받았다고 그래요. Memorial 크리스천 병원은 사람들이 고통당할 때 하나님이 보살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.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할 일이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종종 우리와 같은 그 평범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. 어떤 필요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 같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? 뭐 그것이 큰 병원이 아니라도 그저 동네 사람이나 옆에 사람을 돕는 작은 일이랄지라도 그런 요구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믿음으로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하십시오. 사람들이 고통받을 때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해서 역시 보살펴 주십니다. 아멘.